네, 우리 오완석 도의원 후보 개소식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완석 도의원 하면 우선 딱 생각나는 게 잘생겼죠? 키도 훤칠하고 얼굴도 아주 스마트하게 생겨서 명품 광교 원천동 명품 도시에 딱 맞는 그런 도의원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그런데 생긴 것만 그렇게 잘생긴 게 아니라 일 처리도 아주 아주 스마트하게 잘합니다. 생각도 아주 올바르고 그래서 지난 4년 동안 제가 알기로 우리 영통구에서 또 경기도의회에서 대변인도 하고 또 재정기획 뭐 여러 가지 큰 업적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런데 다른 도의원들보다 강점이 하나 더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제가 결론부터 먼저 얘기할게요. 우리 저 오완석 도의원은 그 부인이 사모님이 이름이 누군지 아세요? 예, 이름이 하인선 씨인데 제가 저 오 의원 부인 이름 어떻게 외우냐? 본인이 뭐라 그러냐면 하늘이 인정한 선물이래요. <laughs> 네, 왜 하늘이 인정한 선물이라고 제가 그렇게 느꼈어요. 우리 오완석 도의원 아까 얘기처럼 도의원은 비서도 안 주고 도와줄 사람이 없잖아요. 자동차 운전도 직접 하고 그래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오완석 의원이 도의회 하면서 한 번도 옆길로 새거나 말 실수하거나 잘못된 행동하거나 이런 일 한 번이나 보셨어요? 이게 부인이 계셔서 그래요. 부인이요. 우리 비서 겸, 물론 부인은 이제 이건 고정직이고 자동직이고 비서 겸, 그 다음에 오완석 도의원의 의정 활동에 대한 아주 냉정한 평가자예요. 여러분 저 하인선 씨가 무슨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지 아시죠? 인터넷상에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가진 그 작가 중에 한 분이에요. 이 정도만 해도 이제 여러분 아실 테니까 하인선 작가를 위해서는 여기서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완석 도의원이 올바른 방향으로 4년간 의정 활동을 하고 또 차근차근 좋은 실적을 올리는데 큰 역할을 하고, 앞으로도 저 비서는 평생 저 월급 안 주고 쓸 수 있는 비서니까 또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오완석 도의원을 저는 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거는 실천력과 추진력이 있고 결기가 있어야 되는데, 광교에 경기도청 옮겨온다 하는 문제 터지고 뭐 또 이 도지사가 온다 안 온다를 한 대여섯 번 반복하고 하는 동안에 도청 이전을 촉구하면서 도의원 많아요. 도의원이 전체가 몇 분이시죠?
131명 있습니다.
131명 중에 도민과의 약속 지켜라 하고 삭발투쟁한 도의원은 여러분 오완석 도의원 말고 또 있습니까? 예. 이 광교의 도청 이전하는 문제를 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남경필 후보하고 토론을 하는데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게 얼마나 관심이 많으면 광교 시민들 인터넷 사이트에 아주 화제가 되고 논쟁이 되고, 제가 한 말은 무슨 뜻이고 남경필 후보가 한 말은 무슨 뜻이고 이러면서 지금 토론과 논쟁이 있는 것 같아요. 제 말은요, 딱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완석 후보가 생각하고 얘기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박수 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도민하고 약속을 하고 5년간이나 안 지키고 미뤄오는 이런 정부가 어디 있어요? 이거 즉각 실시해야 합니다. 그게 오완석 도의원의 주장이죠. 그래서 다음 7월 1일에 새로운 도정이 시작이 되면 지금 예산에 오완석 도의원이 삭발투쟁하면서 만들어 놓은 예산 20억이 있던가요?
예, 20억 있습니다.
요거 갖고 실시 설계하기가 좀 부족하대요. 그래서 하여간 예산 추경을 해가지고 예산을 빨리 확보해서 실시 설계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설계가 끝나면 바로 공사 착공해야죠. 5년이나 끌어왔는데 할 거면 빨리 해야지 뭘 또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합니까? 그거는 정치인들이 자기 이미지 다 돈 아껴 쓰고 나는 이렇게 저 도를 위해서 이랬다나 막 이미지 만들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시기는 지나갔다. 그런데요, 이런 일을 하려면 그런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손발이 서로 좀 맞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 일을 경기도에서 수원시에서, 영통구에서, 또 원천동과 광교에서 가장 중심이 돼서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누굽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오완석 후보가 뜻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저하고 가장 손발이 잘 맞으니까 모든 게 순조롭게 풀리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이거를 다지는 뜻에서 제가 길게 얘기해봐야 그렇고 제 저 똘똘구호 모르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시죠?
예.
똘똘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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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완석 화이팅! 김진표 화이팅! 감사합니다.